6번 매트 8번 경기 시작. 네.
윤광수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바로 들어가지 마요. 기다려 기다려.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 아직 시간 괜찮아요.
좋았어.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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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아.
다리 잡았어요. 다리 넘겨야지. 다리 잡고 시작해요.
승아 너는 아니야. 그대로.
승아 처음부터 힘 뺄 필요 없어. 잡고 버텨. 잡고 버텨.
배로 머리 눌려 배로.
Close 감아야지. 마스크를 왜 쓰는 거야? 들어가지 말라니까. 뒤에 뒤에 퍼뜨려 마스크 쓰니까.
승아 진짜 잘했어. 승아 방금 잘했어 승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천천히 해도 돼요. 어차피 같이 패널이야.
어이 어이 어이. 눌러 눌러. 승아 눌러야 돼. 좋았어.
승훈아 침착하게 크로스 페이스부터.
잘 풀었다. 잘 풀었다. 천천히 해. 자, 점수 신경 쓰지 말고 해요. 천천히 천천히. 다리 잡고 천천히. 나이스.
승훈아 마운트 잡으면은 체력부터 빼놓고 시작하자.
깊게 들어가지 마요.
침착하게.
승아 앞서 있다 천천히 해.
점수 신경 쓰지 마. 그냥 해.
홍의장 선수, 홍의장 선수 1번, 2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태클 들어오는 거 신경 쓰지 말고 복귀 들어가요 그냥. 태클 없다 상대.
왑스 오태경 선수, 왑스 오태경 선수, 팀매드 본관 변지훈 선수, 팀매드 본관 변지훈 선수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승훈 잘했어. 승훈아 밸런스 잡고.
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자꾸 들어가면 돼요. 팔 주지 말고, 팔 주지 말고. 기무라 걸린다.
승훈아 왼손으로 머리 잘 밀어볼까?
팔 주지 마, 팔 주지 마.
그렇지, 머리 밀어, 머리 밀어. 그렇지, 머리 밀고.
머리 허벅지 붙여요. 다리 컨트롤하고 다리 움직여야지.
김원우 마차도 주짓수 김원우 선수, 마차도 주짓수 김원우 선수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 다리 잡고.
마차도 주짓수 김원우 선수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다리 풀리지 마요.
괜찮아.
잘 잡았어요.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저희 저번에 배운 거 있죠?
승훈아 무릎부터 빼, 무릎부터.
잡고 끝까지 해요. 뭐 상대 봐야지, 상대 봐야지. 어디 봐, 어디 봐, 상대 봐야지.
오태경 왁스 3번, 4번으로 와주세요.
팔 조심하고.
변지훈 팀매드 3번, 4번으로 와주세요.
아직 시간 있어요. 천천히 해도 돼.
수훈아, 밸런스 잡고 왼다리부터 배우자.
자, 2분 남았어요. 컨트롤하고 2분 남았어. 상체 죽으면 안 돼. 상체 살려요. 상대 뭐 없다. 그냥 끝까지 버티면 돼요.
나이스. 승아 깔아 깔아.
팀매드 동네 배우열님 3번, 4번 매트로 와주세요. 5분 안에 안 오면 실격입니다.
자, 이제 피니시 노려야 돼.
수훈아, 13대 0이야. 13대 0 지금. 침착하게.
손 놓고 다른 거 해볼까요? 지금 안 걸리거든요, 그거. 다른 거 해봐, 다른 거.
상대방 힘부터 빼놓고 하자.
지금 안 걸린다, 그거.
팀매드 본관 변지훈 선수, 팀매드 본관 변지훈 선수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팀매드 본관 변지훈 선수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